이번 시간에는 모양이 비슷한 한자를 한방에 해결하는 방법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홀로 독입니다. 개견이죠. 애벌레 촉입니다. 개와 애벌레는 함께 어울릴 수가 없죠. 친구가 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따로따로 논다는 거죠. 홀로 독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촛불촉입니다. 불화변이죠. 불화, 애벌레 촉입니다. 불이 애벌레처럼 꿈틀꿈틀 한다는 거죠. 바람에 촛불이 흔들리는 모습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촛불촉입니다. 물수변에 애벌레 촉이죠. 물에 애벌레가 들어있으니까 그 물은 흐려지겠죠. 그래서 흐릴 탁자가 되겠습니다. 홀로 독, 촛불촉, 흐릴 탁. 개와 애벌레는 어울릴 수 없고 따로따로 논다. 홀로 독. 불이 애벌레처럼 춤을 춘다. 촛불촉. 바람이 불면 촛불이 한들한들 거리죠. 흐릴 탁. 물 속에 애벌레가 떨어지면 그 물은 먹지를 못하고 흐려지는 거죠. 흐릴 탁 되겠습니다.